좀 약간 양이 좀 걱정이기도 하고.
네. 알았어요. 채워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요거 최대한 불릴 수 있는 게 뭐냐면 비빔밥.
비빔밥.
아, 소라 비빔밥.
비빔밥.
아, 너무 식상해요.
그냥 비빔밥이 아니라 소라 볶음 고추장 비빔밥.
아,
아, 너무 맛있겠다.
근데 맛은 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왜 우리 고기 넣어가지고 약고추장 만들잖아요.
그렇지.
약고추장 만드는 것처럼.
어이. 고추장 자체에 소라를 넣어서 소라의 그 깊은 향을 고추장에 쫙 밀어넣고
그렇죠.
아.
맛있잖아요.
어.
다진 소고기 대신 다진 소라를,
어, 소라로.
소라를.
이렇게 넣는 거죠.
자, 이거 들어갈게요.
어,
자, 소금 살짝 넣어줘. 소금, 살짝.
소금, 소금.
왜냐면 간 살짝 들어가야 돼. 소금 살짝 넣어주고. 오케이. 요거는 너무 많이 데치면 안 돼요. 살짝만 한번 봐줘요, 배우님이.
네.
너무 오래 삶으면 질겨지니까 데쳐야 돼요.
어, 살짝만.
소유한테 주면 소유가 다져주고 그렇게 들어갈게요.
다지면
한 명도 안 쉬고 다 역할 분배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게.
네.
뜨거워요, 조심.
응?
이야.
많이 해봤네.
오, 나이스.
금방에, 금방.
어우, 그냥
소유가 요리 잘하네.
저거 빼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응.
돌려가지고.
기가 막히게 하는데? 야, 한 번에 그냥 싹 빼네.
그러니까.
어우, 소라 잘 까네, 소유 씨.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는 분들이 요리를 또 잘하니까.
맞아.
소유 씨도 먹는 거 좋아하니까.
오, 통통해.
아우, 저거 그냥 난 통째로 하나 먹고 싶다.
와.
네.
소유야, 그 저기 갈르면 침샘이 있어.
네.
하얗게. 그건 빼줘야 돼.
네.
어, 아, 진짜?
붐 셰프가 잘 아는 게 독성이 있어서 꼭 빼줘야 되거든요.
음.
침샘이 뭐예요?
네. 저 안에 보면 하얀 부분이
음.
꼭 제거하고 먹어야 돼요.
봤어? 귀 있어? 하얀 거. 요거, 그거, 그거 하얀 거. 어, 그거 그 다 빼자. 그거 이렇게.
누가, 누가 써는 거야?
소유 씨 아니야, 이거?
최대한 잘, 잘게 다져주셔야 돼요, 소유 양.
네.
네.
저런 거 셰프님이 하지 않아요?
지시를 굉장히 잘하시네요.
너무 잘해.
그니까요.
야, 야. 소라 제대로 조사 놓는다.
야.
많이 해봤네. 이, 이 정도면 많이 해본 거죠?
아, 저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거예요, 진짜.
든든하다.
소고기보다 소라가 어떨지 모르겠네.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이 있어서.
더 쫄깃쫄깃할 것 같아.
소라 완성.
소라 완성이에요.
오케이, 좋아, 좋아요.
불이 좀 약해가지고. 오, 오케이.
마늘 아직 안 들어갔어요.
네, 좋습니다. 오, 잘 다졌다, 야. 와, 비벼 먹기 딱 좋게 잘랐다.
파기름 제대로 나오겠는데?
응. 야, 다진 마늘. 오케이, 다진 마늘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이거 알리올리오 만드는 거잖아요.
토니 오빠는 요리를 잘 못하시네.
이렇게 해서 다져야 되는.
오빠 그거 말고 이걸로.
어, 그건 뭐야? 아, 그걸로 그냥 그렇게 가죠?
어, 바로
프로에서만 보던 그런 세계인데.
아.
아.
자, 지금 토니 씨 잘하고 있어요. 어, 그거 완전히 다져주고.
근데 사실 저렇게 좀 일꾼들의 역량에 맞춰서 이렇게 일을 배분해 주는 것도 셰프의 역할이 지금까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능력이 능력이죠.
야, 좋습니다. 자, 다진 거 됐죠? 예, 끝났고.
재료는 다 됐어.
어, 제 수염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네. <laughs>
Let's go! 오케이. 자, 마늘 주세요, 마늘.
마늘.
들어가세요, 마늘. 오케이, 으쌰.
아우, 야.
근데 저 자체로도 되게 맛있는 거 아니에요, 이미?
일단 장작불로 해가지고 탁 기름 내니까.
와, 눈대중으로 먹는 거예요?
아, 볶은 고추장 나온다. 이게 확 불에 이제 화력을 확 해서 약간 태우듯이. 그렇지. 자, 이제 소라 들어가면 돼요.
아, 여기다 소라 넣으면 진짜 맛있겠다.
자, 넣으세요. 와. 야, 이 정도면 맛 난다. 이 정도 맛 나. 이건 맛이 나.
근데 진짜 적은 양으로 하기에는 생각을 잘한 것 같아요.
오, 비벼 먹으려고.
비벼 먹으려면.
아, 근데 들어가니까 또 생각보다 많다.
어, 그렇네.
이야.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약간 마파두부 느낌인데요?
어, 아니, 무조건 맛있겠다. 어, 뜨거워, 안 뜨거워?
아. 와. 좋아, 오케이.
이 소라가 소고기 식감도 약간 있어요.
바다 향도 있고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후라이 팀 좀 한번 후라이 해줘야 돼요. 한 세네 개 정도. 중식 느낌으로 아. 거의 튀기듯이.
와, 달걀까지 넣으면 진짜.
저는 튀기듯이 이런 어, 계란이 좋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기름을 딱 끼얹어 주면서 위에.
후라이.
기름을 좀 많이 넣어서 중식 스타일로 저게.
그렇죠. 약간 센 불에 하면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어, 이거 이거 뭘 이렇게 많이 가졌어?
아니, 왜 그래요?
토니는 잘 갖고 왔네.
와.
반찬 없을 때 최고죠. 비상식량.
최고의 식품이죠.
자, 그러면 요거 저기 뭐야, 양푼에 한번 넣고, 예, 위에 한번 깔고.
아, 맛있지. 저 자, 양푼에 나면.
아.
들기름 한번 확 둘러주세요.
아, 들기름.
들기름을 넣네, 들기름을.
자, 제가 낼게 수습해요.
좀 더. 자, 갑니다.
오.
자, 이제 비벼 먹을 거예요.
근데 이게 다.
밥이랑 이거만 비벼 먹어요?
끝이야?
맛있어 보이긴 한데 뭔가 아쉽다.
어, 채소가 좀 있어야 빛깔도 좋고.
어, 진짜 완전 다르잖아.
약간
채소, 채소나 약간 그런 게 조금 푸릇푸릇해야 되는데 너무 레드여서.
가서 위에서 먹자고. 스카이 라운지에서.
오, 스카이 라운지가 있어?
자, 수저랑 각자 앞접시만 챙겨요.
어.
풀 넣는 게 아니라 풀을 보면서 먹는 거야.
와, 이거 뭐야?
우와. 와.
뭐가 있어요?
아, 텃밭이 있구나.
야, 잘 자랐다.
올라온 거 봐요.
와.
무농약이잖아요. 아무것도 농약 없이 그냥 자라는.
아, 남일꾼이 키운 채소를 첫 수확해서
와우.
현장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완전 자연산이네.
이걸 허락 맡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남일 오빠한테, 남일 씨한테?
나중에 혼날 거야.
어, 지금 뭐 첫 개시를.
수확하세요.
깻잎도 좋다.
깻잎, 깻잎은
먼저, 어,
와, 깻잎 큰 거 봐.
연한 거.
너무 잘 컸다.
이 해풍에 또.
아.
유기농, 유기농.
이게 약도 안 쳐서.
향 좋아. 그래, 치면 더 향 나잖아.
아, 예술이겠다.
형, 나 한 장만 줄 수 있어?
아, 오늘 첫 개시 아니야.
와.
진짜 향이 나요? 이거 향이 확 퍼져요. 찢어.
난다, 난다.
아, 핸드크림 냄새.
어, 깨 냄새라고 생각해. 깨 냄새라고 생각해.
야, 이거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좋다.
와, 끝내주네.
달다. 달아요.
봐봐, 바로 먹어도 되지.
향이 장난 아니야.
근데 너무 맛있어. 재료 자체가 저렇게 맛있으면.
진짜 빨리 가고 싶은데요.
저게 좋아.
아.
이게 자연이지.
그냥, 어, 그냥 털어내도 돼.
어, 이게 자연이야.
먼지만 털어내고 먹어도 돼.
맞아, 맞아.
많이 씹어놔줘요, 오빠.
손으로.
와.
아, 저렇게 뜯어, 뜯어야 돼, 확실히.
와. 아우, 야무지게
완전히 달라졌다.
아, 야.
맛있겠다.
채소는.
야.
있고 없고가.
확실히 녹색이 있고 없고가 먹음직스럽고.
어, 나 이렇게 비비는 거 처음 봐.
그리고 이 소리가, 소리가 주는 또 이 또 행복감이 있어요. 그치?
비비기는 것도 잘 비빈다.
완전 장인데.
어, 맞아요.
아. 네. 자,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는 푹다행에서만 먹을 수 있는 밥.
당연하지. 자연에서.
자연밥.
그렇지. 자, 어우, 야, 그렇지. 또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젓가락이 필요 없을, 없을 것 같은데요, 그죠?
어우.
와.
아, 나, 나 점심 비빔밥.
야, 이거.
아, 너무 맛있겠다.
아, 미쳤다.
음. 뭐 이런 거 아직 모르는 거죠?
씹히고 있어.
어, 소라 맛나.
음.
근데 이게 씹다가 소라 마주치면 반가워요.
어, 되게 반가워.
되게 반가워요.
아.
바로 앞에서 잡은 거야.
아니 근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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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집에서 진짜 당장 해 먹을 수 있지만 소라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다르죠.
근데 그 맛이 안 나지.
그러니까.
이거 바로 앞에서 잡아서 바로 요리를 해야지.
음, 씹혀, 씹혀.
소라 씹어.
음.
오. 음. 오.
끝에 싹 씹힌다.
음.
씹히는 게 너무
너무 좋아하시다.
맞아. 소라 씹는 맛이 또 예술이거든.
가다가 싹 퍼지지.
음. 저 view 좋은 데서 햇살 받으면서
이렇게 먹으니까 소라를 더 많이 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야, 볶음 고추장 괜찮은데?
맛있다.
그냥 이렇게 하면 먹어야겠다. 쌈, 쌈으로.
어, 진짜. 쌈, 쌈, 쌈 좋네.
쌈으로 해가지고.
아, 맞아.
먹을 줄 아세요, 먹을 줄 아세요.
애기들도 너무 잘 먹을 것 같아요.
아.
저게 진짜 맛있어요.
어, 맞아. 저 쌈이.
맛있네.
내가 섬 들어와서 먹은 거 중 베스트야.
아, 진짜요?
어, 어. 정말. 아.
저 맛있는 소라 볶음에.
아우, 야.
깻잎 향긋하겠다, 진짜.
어, 맛있겠다.
봄이 맛있나 보다.
아, 다들 맛있게 드신다. 그래도 맛있게 음. 했으니까, 그죠?
어, 진짜 맛있겠다.
음.
근데 채소가 진짜 잘 익었다. 엄청
야들야들하고.
연할 것 같아.
음. 야, 입이 바쁘다, 입이 바빠, 토니.
와. 어. 어. 싸먹으니까 또 기가 막히네.
직원식만의 또 맛이 있어.
음. 맞아.
근데 스타트는 좋네요.
완전 좋죠.
어.
일단은 신뢰를 얻은 것 같아요.
어, 괜찮은데?
첫 식사가.
고민 안 하고 바로바로 그냥 판단 서서 딱 요리하는 거.
야.
봄이 잘 생각했어.
오늘 요리는 일단 제일 자신, 자신 있는 걸로 갔어요.
자신 있는 거?
자신 있는 거.
신박하고?
아, 일단은 원하는 거 플러스 자신 있는 거.
원하는 거 플러스.
원하는 거 물회.
물회 아까.
물회를 오늘 또 대왕 양동에다 그냥 빵!
대왕물회.
좋지, 대왕물회. 오!
아, 일단 잡은 게 많아서 충분합니다. 가능해.
그다음에 이제 물회 메인으로 가기 전에 게살전을.
네.
게살전?
와, 게살을.
손바닥 크기로 이게 명절날 만든 거.
박하지루 게살전. 아, 요거.
맛있겠다.
게살을 전을 한다는 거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음, 게살전.
원래 그냥 국물만 내고 이럴 텐데 손이 많이 가겠지만 손님들은 아주 좋아하실 것 같고.
그리고 전복을 또 깍둑 썰기로 썰어가지고.
야, 전복을 튀긴다고?
자체로만, 자체로만.
아.
깐풍 전복.
야, 깐풍 전복을 한다고? 다양하게 한식, 중식 막 이런 식으로 가서.
구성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구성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아, 소스도 저렇게 만든다고?
야, 이것도 다 배웠네. 셰프님들 다 소스하고 밑재료 다 준비한 다음에 요리 시작하거든요.
어, 맞아.
아.
고춧가루나 이런 거를 좀 숙성을 해놓으면 좀 더 부드럽게 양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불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리고 뭐 이렇게 재는 게 아니고 툭툭 그냥
깐풍 소스도
어, 어.
집어넣는데요?
어, 눈대중으로, 손 감으로.
야.
오케이. 자, 깐풍기 소스 완성.
야, 깐풍 소스도 숙성을 시키네.
어, 그러니까 소스를 제일 먼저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다 숙성을 시키고.
음.
어, 이제.
아직까지 좋네.
저기 전복 빨리 데쳐야 돼요.
네네네네. 와, 이거 물보다 전복이랑 소라가 더 많은데요? 오케이, 끓는다.
어, 저렇게 많이 잡혔어?
투하하겠습니다.
오케이. 전복 들어가요.
투하.
아, 너무 맛있겠다.
파이어.
뭐 어디까지 나와?
꽉 찼다, 꽉 찼다, 냄비에.
지금 뭐예요? 전복 소라.
전복 소라요.
전복 안에 들어가 있어요?
네, 전복이 맨 밑에 층에.
전복이 안에 들어가 있어?
어. 잠깐, 물에 그럼 우리 뭐뭐 들어가? 전복.
전복.
물에 뭐뭐 들어가지, 우리?
아, 전복 들어가요?
전복, 해삼. 근데 전복을 삶아서 넣지 않지, 물에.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아니, 왜 들어간 거야? 아니, 물인데 왜 들어간 거야?
물에,
어머.
아, 좀 아니면 좀 빼놨어야 되는데.
아니.
어, 그렇지. 전복 하나 빼놨지.
아니요.
아.
다 들어갔. 아니, 깜풍한다.
물회는 원래 삶아서 들어가는 게 아닌데.
아.
야, 큰일 났다.
어디에요? 다시 잡아야 되나?
저기 전복 빨리 데쳐야 돼요. 전복 빨리 데쳐야 돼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저건 셰프가 정확하게 오더를 내렸어야 되는데.
아.
물회는 원래 삶아서 들어가는 게 아닌데, 모든 음식이.
아니, 전복 그래도 몇 개 남겨놔야지. 다 들어가면 어떡해. 아니, 진짜 없어?
몰라, 내 음악 틀 때부터 알아봤어.
없어, 없어,
아니, 그러니까. 어, 우리, 우리도 진짜.
이건 꼭 먹고 싶다는 거 있어요?
물회요.
물회. 아, 오늘 머구리 쉬지 마요. 예, 물회입니다, 물회.
물회.
아, 물회는 이 오독오독 씹혀야 되는 전복이.
살아있는 식감이 필요한 건데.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니, 전복, 물에 전복을 삶아서 들어가면 어떡해. 아, 큰일 났다. 잠깐만.
얼굴 빨개졌잖아.
당황했어, 당황해. 당황하기 시작했어.
아, 전복을 너무 저기, 저, 아.
아니, 그래도.
또 저 스튜디오에서 또 안 세워 또 너 뭐라고 뭐라 그런단 말이에요, 우리 또 이러면.
진짜 음악을 왜 틀고 자기네들이 왜 그러는 거야?
여기가 뭐 클럽이야?
물회가 아니고 물 숙회죠, 이제.
아, 큰일 났다.
빨리 건져야지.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하냐, 소유야, 이거.
전복 하나.
야, 지금 건져.
지금, 지금 전복, 지금 전복 뺄게요.
야, 건져, 건져. 건져봐. 응, 전복 건져봐.
장준!
아, 이미, 이미. 아, 너, 물에 너.
어머!
바닥에 들어가서 엄청 잘 익었네.
일단은 평화가 깨지기 시작한다. 어, 웃음 없어진다, 이제. 아, 너무 삶았다.
아.
야, 야, 이거 되니?
좀 더 아껴줘요. 어, 그렇지. 더 어루만져줘요. 더 어루만져줘요.
오, 소생, 소생, 소생.
어, 이미 색, 색이 바뀌었는데요?
왜 안세호님이 그렇게 긴장감 있게 하는지 난 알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요리할 때만큼은 주방이 엄격해야 돼.
어.
하나 잘못하면은 요리가 망치잖아요, 전체가.
오케이. 깍두썰기 들어가고요.
여기서 이제 붐의 능력치가 나오는 거죠. plan B를 가동하는지.
오케이.
아.
깍둑, 썰기.
깍둑 썰기요, 깍둑 썰기.
맛있겠다.
아, 왜 나한테 그래요? <laughs> 가면 돼요.
오케이, 깍두기 나왔습니다.
깍두기 나왔어요. 오케이, 기다려요.
네.
잠깐만요. 이제 말르면.
아, 깐풍 전복에 묻혀 튀긴 거 삶으면 되는데.
이거는 인정, 이거는.
어차피 튀길 거니까.
어, 근데
그 정도면 괜찮을까요? 될까요?
오케이.
오케이.
와우.
아, 전복이 크다.
전복 소라 튀김. 아, 너무 좋다. 소리가 너무 좋아.
자, 준아, 이거 좀 도와줘라. 꺼내줄게요. 꺼내줄게.
뭐야? 왜 튀김옷이?
튀김 반죽을 왜 그냥 가루만 묻혀서 튀겼지?
붐 셰프.
어.
지금 꺼내면 되나요?
자, 살짝, 살짝 다시 넣어봐. 옷 좀 입히자.
뭐야, 뭐야? 아니, 뭐야? 영복 셰프님한테 뭐 배웠나 보다.
오케이, 그대로 다시 들어가. 오케이, 다시 들어가.
어, 그래도 제기 됐는데?
그러니까 전복 모양을 좀 보여주고 싶었나 보다.
아, 아 나는 전복이다. 이 모습을 보여주려고.
최대한 살리려고 노력하고 있어.
나는 전복이다.
아임 전복.
이제 가는 거예요. 깐풍.
오케이.
오케이.
자, 들어갑니다.
좀 숙성을 좀 해놔야 돼요.
아, 이거 어떤 맛일까? 아,
숙성을 했기 때문에 훨씬 부드럽죠.
이거는 뭐.
불만 들어가는 거야, 불만.
오, 좋아.
얘가 깐풍 쪽을 잘하더라고.
어, 맞아.
그래, 치킨도 그때 그런 거잖아.
어.
토니 형, 형 그거 잘해줘야 돼.
전이니까 또 반죽이 중요하거든.
어이, 뭐야?
뭐지?
어이, 뭐야?
뭐지? 아, 왜 이렇게 노랗지?
그러니까 왜 노래해?
이제 가는 거야.
이거 다 넣어?
깐풍! 그리고
저는 사실 아, 어떡해.
야, 걱정이다, 이거. 어떻게 이거?
펌펌을 바꿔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잠깐만.
이거, 이, 이 정도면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반죽이.
반죽이 너무 되직한 것 같아요.
아직 붙이고 있는 거야? 아, 계란전인데.
아.
이미 지금 게살 넣은 거죠? 넣네, 넣네.
일단 들어가기 전에 물에 얼음.
바삭함이 일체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저거 못 먹는다. 못 살린다, 저거는.
오빠, 전 너무 두껍게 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하.
그냥 거기다 두면 돼.
얇아요. 아, 너무 두껍다.
이거!
그래. 아, 진짜.
이거 누가 넣었어?
저 농도를 이제 셰프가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체크를 해줬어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맡겼으면 체크를 해줘야지. 집중해야지, 손님들 위해서.
셰프님이 중요하다.
그럼. 그리고 음악 틀 때부터 너, 음악 틀 때부터 너 알아봤어.
일단 주방에서 별일이 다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수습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얇게 크게 갈까 그냥?
오빠, 이거 우리가 먹자.
그래, 그래.
빨리빨리 하게.
그래, 물 좀 넣어야 돼.
오. 넣어야 돼.
제가 살려볼게요.
오케이.
모양만 이쁘게 내가 만들어 볼게요.
오, 좀 낫다, 좀 낫다.
묽어지니까 이게 조금 얇고 바삭하게 되거든요.
아우.
아우, 제대로 색깔 나왔네.
아, 데코레이션.
역시.
Unbelievable.
자, 요청.
게살전, 게살전.
게살전. 근데 소유 씨가 살렸죠?
맛있다.
응. 약간 게살 맛이 좀 나야 되거든요, 씹히고.
음, 맞아.
응. 근데 이거 여기다 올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응.
응? 맞아. 그치?
아, 이렇게.
딱 조합이 맞네.
다 올려.
파 이거 올려야 돼.
응. 응. 먹을 줄 아시네.
응. 완전 맛있다.
음.
음. 음, 맛있지?
너무 맛있겠다.
그러니까.
아니, 같이 먹으려고 줬나 보다.
근데 뭔가 조화가 좋다.
생각했나 봐. 음.
아, 부드러운가 보다.
부드럽게 먹다가 이게 쫄깃함 같이 들어가니까 이게.
네, 표정이, 표정이 찐이잖아. 진짜 맛있는 표정이야.
우리 잘하네.
도 맛있나 봐요.
간이 세서 이거랑 같이 먹는 게
주문하신 에어라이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깃밥.
네.
아,
공깃 소스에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밥 반찬.
음. 응? 비벼 먹어도 돼. 응. 밥이랑 같이 먹어도
아우.
아직 메인 나오기 전인데.
진실의 미가.
아우.
너무 맛있으시대.
아, 최고다, 최고.
아 진짜? 다행이다.
우리 이제 국수까지 해가지고 이제 식, 식사까지 하셔야 되니까.
이거 물에 가면 이제 또 난리.
아이, 물에는 진짜 난리 나지.
메인이야.
물에, 물에, 물에.
이게 근데 메인이고 손님이 주문하신 요리잖아요.
이게 제일 신경
진짜 제일 잘해야 돼요.
그렇지. 그렇게 쫙 깔아주고 그다음에 회 위에 올리고.
아, 전복이 아쉽다. 해삼이 있으니까
해삼 있네, 해삼.
저 도깨비 한 마리 잡았어요.
식감이, 물에는 식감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야, 야, 돌멍게, 돌멍게.
돌멍게.
이야.
야, 지금 전복에 소라에 돌멍게에 해삼에.
완벽하다, 완벽하다.
매운 거를 좋아하실지 안 좋아하실지 모르니까 조금만.
들어올 때 계란하고 얼음을 잘 사왔네.
그러게.
네.
아, 이거 할 줄 아네 또.
소면까지.
아,
이거 중요하지.
저 만약에 사 먹게 된다면 얼마짜리죠? 한?
몇십만 원을 줘야 되지 않을까?
모두가
자연산이기 때문에.
음.
어우, 오늘 아주 메인.
채, 채소도 자연산이고.
메인답다.
아, 소유가 잘한다 그래가지고.
그죠?
야.
물회를 먹고 싶었다. 아, 좋다.
아, 좋다.
물회 소스를 좀 숙성을 좀 해놔야 돼.
이것도 숙성을 시켜놔가지고.
비주얼 합격!
이거는 야.
물회 퍼포먼스. 와.
오.
야, 어, 그러니까.
어, 골고루.
어머니 소리 질러!
와,
오케이.
와, 진짜 있는 거 다 때려 넣었어요. 전복? 소라? 메인 이유가 있었네. 그지?
아.
그리고 저 육수가 계속 땡기는 맛이잖아.
어, 맞아. 야, 진짜? 야, 저 남은 물에 저거.
아,
아, 먹으면 눈물 날 것 같다.
오빠 국물 괜찮아요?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냉국수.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와,
너 그러다 협신, 혀 씹는다.
진짜 맛있다. 와.
이야.
저렇게 먹는 게 진짜 맛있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하루 종일 막 통발에 해루질에 일하고 나서 먹는 거라서.
와. 지금 해삼 씹히고 있어요.
국물이 진짜 와.
해삼 씹히고 있어. 와.
음.
아주 소스 되게 잘 만드시네요.
음. 국물 너무 맛있어.
아.
양념을 진짜 잘하나 보다.
음.
아.
그래서 제 물회를 넘어서지 않았나. 진짜로.
내 물회를 넘어서
어, 진짜로 성공적으로 잘한 것 같아요.
붐 셰프이 만족하네.
지금 서로의 맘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